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. 오늘 이제 수능 날이었고 비가 하루 종일 내렸는데 뭐 지역별 단가 차이가 좀 컸죠. 네, 지역별 단가가 막 2배까지 차이 나고 이랬던 것 같습니다. 어떤 지역은 기상할증도 붙이고 어떤 지역은 기상할증도 안 붙이고 뭐 그렇게 하루 종일 이제 운영을 하다가 저녁에 이제 완전히 완전히 콜이 터져서야 이제 전 지역 다 이제 단가가 좋았던 것 같은데, 오늘 단가가 좋아가지고 또 배달 무슨 카페 이런 데는 뭐 몇십만 원 찍었네, 몇십만 원 찍었네 이렇게 올라오겠지만, 오늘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오늘 하루만 먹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. 저희가 기상할증 자체가 좀 짜졌어요, 많이. 그전에도 제가 전 영상에도 올려드렸습니다만 기상할증 자체가 굉장히 짜졌습니다. 그래서 올겨울에 굉장히 그 날씨가 안 좋을 때도 기상할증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 좀 손해를 좀 많이 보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제 그거는 그렇고, 이제 오늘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, 배민이 이제 알뜰 배달을 출시해가지고 소비자들이 알뜰 배달이 뭐 배달비가 조금이라도 싸니까 조금 시키잖아요. 네, 조금 이제 수량이 늘겠죠. 그래서 이제 알뜰 배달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, 알뜰 배달을 빼기 위해서는, 사실상 알뜰 배달을 빼기 위해서는 그 우리가 우리 눈에 보여지는 단가는 이제 단건 배달 단가지 않습니까? 단건 배달 최저 단가, 최고 단가인데, 알뜰 배달 콜을 빼기 위해서는 단건 배달 단가를 올리면은 사실상 안 돼요. 회사 입장에서는. 그죠? 단건 배달 단가를 올리면 알뜰 콜이 빠지겠습니까? 오늘 이제 뭐 콜이 수능 날이라서 비까지 오고 이래가지고 콜이 터진 상황에서는 단건도 빼기 급급하니까 이제 단가를 확 올렸는데, 이제 그렇지 않은 날은 알뜰을 빼야 되기 때문에 단건 배달 단가를 최대한 안 올릴 수밖에 없죠. 예. 회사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은 우리는 이제 안 오른 단가에서 알뜰 배달을 빼다 보면은 좀 손해를 본다 싶은 느낌을 받기도 하고, 알뜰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이제 묶어서 다니니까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예, 그분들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알뜰이 좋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분들은 일반 대행 가면 훨씬 많이 버십니다. 예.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
일반 대행 가시면 아마 배민 알뜰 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이 버실 거예요. 예, 스타일이 이제 일반 대행 스타일과 배민 쿠팡 스타일은 틀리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, 배민이 이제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알뜰 배달을 빼기 위해서 단건 단가를 최대한 안 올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왜 배민이 알뜰을 출시하고 알뜰에 집착을 하느냐? 이제 알뜰을 출시했으니까 알뜰을 홍보하고 그 다음에 뭐 자리 잡게 만드는 거 뭐 그런 이유가 있겠죠. 있겠습니다만, 뭔가 그 배민이 이제 회사라는 게 성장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회사라는 게 성장을 해야 되는데, 뭐 코로나 시기처럼 사람들이 뭐 엄청 많이 시켜 먹거나 이러면 회사가 성장을 하겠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도 아니고, 그리고 배민, 요기요, 쿠팡이 딱 본인들 그 파이를 딱 잡고 있죠. 서로 거의 뺏기지 않고 잡고 있어요. 그게 이제 거의 고착화된 상태에서 뭐 쿠팡, 요기요 거를 뺏어오기는 커녕 안 뺏기면 다행인 그런 상황이죠. 그런 상황에서 배민이 어떻게 하면은 회사를 키울 수 있겠습니까? 그 일반 대행으로 나가는 콜을 본인들이 배달 수행을 직접, 배민이 직접 수행을 해가지고 그 배달비에서 조금이라도 더, 아니면은 그 가게 광고죠. 가게 깃발 꽂는 광고, 깃발 꽂는 광고로 조금이라도 더 수입을 올리는 게 배민으로서는 수익 창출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실제 배민왕과 일반 대행이 수행하는 콜의 양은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. 일반 대행이 수행하는 콜의 양이 압도적이죠. 그 압도적인 콜의 양을 알뜰 배달로 가지고 와서 배민이 생각할 때는 라이더는 커넥터는 충분히 구할 수 있다. 어차피 가격만 올리면은 충분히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알뜰 배달을 확 늘려가지고 그 광고비라든가 업주들한테 광고비라든가 그 다음에 그 알뜰 배달을 수행하는 우리 배달비에서 일부 배달비를 남겨서 회사를 더 성장시키겠다는 마인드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예. 알뜰에 매달리는 이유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알뜰 배달이 그렇게 안 빠지고 그러는데, 물론 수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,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보세요. 뭐 앞단가가 7,000원 이런데 알뜰 배달 그 뭐 3,500원짜리 이런 거 빼겠습니까? 그죠? 안 빼잖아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알뜰 배달에 목을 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웬만큼 콜이 터지지 않으면은 단건 배달 단가를 최대한 올리지 않는, 네, 최대한 올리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거죠. 이게 이제 앞으로도 지속이 될 것 같고, 앞으로도 이제 지속이 된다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대체적으로 배민이 배민이 알뜰 배달을 주력으로 간다면은 우리도 알뜰 배달을 많이 할 수밖에 없겠죠. 그죠? 예, 알뜰 배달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, 그렇다고 알뜰 배달 단가를 배민이 올려주지는 않죠. 예, 알뜰 배달 단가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? 기본 요금 2,200원에 정해져 있잖아요. 요거를 이제 배민이 성장 동력으로 삼고 가는 거 아닌가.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배달비 줄이는 거죠. 예, 배달비 줄여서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라는 생각 같아요. 어차피 할 사람은 많으니까. 제가 뭐 유튜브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유튜브로 배민에 대해서 뭐 바라는 점이라든가, 뭐 고쳤으면 하는 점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이거는 제가 지금 사실 배민이나 쿠팡이나 관련돼서 배달 유튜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, 사실상 저도 이제 다른 일을 찾고 있습니다. 예, 물론 다른 일을 찾다가 못 찾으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지만 저도 다른 일을 찾고 있어요. 예. 그렇다라는 거는 배민이 앞으로도 기사 수급에 본인들이 생각하는 거랑 틀리게 라이더 수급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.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 가격에 주구장창 할 사람들이 널려 있지는 않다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. 예, 다른 일을 할 수만 있다면 다른 일을 아마 하고 싶으시겠죠, 요즘에. 그런 생각이 오늘 들면서 오늘 집에 들어가는 길에 잠깐 영상 남겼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내일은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진다 그러는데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